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서안성 스포츠 클럽이 문제가 있다는 건 동의하시는 거죠? 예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문제가 이제 불거진 다음에 안성시의 행태는 서안성 스포츠 클럽의 자료 제출 하나도 강제하지 못하고 있다는 실정입니다. 이게. 그래서 시간을 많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본 의원은 안성시의 이런 태도를 보며 자체 행정감사로는 도저히 문제 해결을 할 수 없다는 판단에 따라 감사원 감사를 요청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제출된 단순하게 이렇게 뭉뚱그려서 말씀드린 이런 것들은 감사원 자료 제출 요구에는 상세하게 담을 예정이니까요. 그런 걱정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